요즘 제일 핫한 AI 영상 생성기 바로 소라 이죠. 근데 이게 쓰고 싶어도 못 쓰는 분들이 많다고요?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이 철옹성 같은 디지털 요새의 문을 어떻게 여는지 그 퀘스트를 하나하나 깨보겠습니다. 혹시 아, 우리나라는 접속이 막혀 있는데 하고 포기하셨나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지금부터 그 나라별로 걸려있는 락을 풀고 소라 이의 세계로 들어가는 방법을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미션입니다. 바로 디지털 위장술이에요. 뭐냐면 소라 이가 어, 이 나라는 들어와도 돼 하고 허락해준 국가에서 접속하는 것처럼 우리 위치를 살짝 속여주는 거죠. 그 시작이 바로 VPN 설정입니다. 아니, 근데 브이피엔이 뭐 그리 중요하냐고요? 이걸 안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바로 이렇게 접속 불가라는 아주 차가운 벽에 딱 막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열쇠가 없으면 다음 단계는 아예 꿈도 꿀 수 없는 거죠. 자, 그럼 컴퓨터에서 VPN 설정하는 법 한번 볼까요? 진짜 별거 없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얼번 VPN 공식 홈페이지에 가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세요. 그리고 무료 계정 하나 만드시고요. 제일 중요한 게 세 번째, 위치를 꼭 미국이나 캐나다 둘 중 하나로 고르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활성화 버튼 딱 누르면 자, 디지털 위장 끝입니다. 어, 근데 VPN 켰는데도 계속 안 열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이게 약간 낡은 문 열쇠로 열 때 살짝 비틀어봐야 열리는 거랑 비슷해요. 미국 서버로 했다가 안 되면 캐나다 서버로 바꿔보고, 그래도 안 되면 페이지 새로 고침, 그러니까 CTRL 플러스 에프오 한번 꾹 눌러보세요. 그럼 신기하게 딱 열릴 겁니다. 자, 좋아요. 일단 문 앞을 지키던 경비는 따돌렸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할까요? 파티에 들어가려면 비밀 초대장이 있어야겠죠? 맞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이 초대장을 찾는 거예요. 이 초대 코드가 뭐냐면 여러분 계정에 숨을 불어넣어주는 딱 하나뿐인 고유한 열쇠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귀하거든요. 그래서 눈에 보였을 때 바로 낚아채지 않으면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정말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그럼 이 귀한 초대 코드를 어디서 구하냐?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식 디스코드 서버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코드가 꽤 많이 풀리긴 하는데 문제는 가입하고 인증받는데 하루 정도가 걸려요. 그리고 코드가 딱 뜨면 진짜 몇 초 만에 사라지니까 완전 대기하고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 방법은 크리에이터 인스타를 계속 보는 겁니다. 팔로우하고 스토리나 게시물 올라오는 거 주시하다 보면 언제 코드 뿌릴게요 하고 예고를 해둘 때가 있거든요. 그 시간에 노리는 거죠. 어느 쪽이든 진짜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자, 초대장까지 손에 넣으셨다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진짜 마법 같은 일이 시작돼요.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 바로 나 자신, 영상 속에서 움직일 나만의 디지털 아바타, 카메오를 만드는 겁니다. 카메오가 뭐냐고요? 음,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한테 제 얼굴이랑 목소리를 가르쳐서 만든 디지털 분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부터 여러분은 감독이고 이 카메오는 여러분이 시키는 대로 뭐든지 연기하는 배우가 되는 겁니다. 재밌겠죠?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꼭 아셔야 할 부분인데 이 카메오를 만드는 건 지금으로서는 안타깝게도 아이폰에서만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이 점은 꼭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자, 이제 이번 퀘스트에서 제일 복잡한 구간, 최종 보스 바로 전 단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저만 믿고 하나씩 따라오시면 괜찮아요. 자, 먼저 아이폰 설정으로 들어가서 애플 아이디 국가를 미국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엔 인터넷에서 미국 주소 생성기 같은 걸로 만든 주소랑 전화번호를 입력하고요. 세 번째, 폰에도 어번 브이피엔 앱을 깔아서 미국으로 연결해줍니다. 그럼 이제 앱스토어에서 소라 by 오픈에이아이 앱이 보일 거예요. 그걸 다운받아서 앱이 시키는 대로 얼굴이랑 목소리를 등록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설정까지 마치면 드디어 여러분만의 디지털 배우가 탄생하는 겁니다. 와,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이 길고 긴 퀘스트의 최종 보상을 받을 시간이에요. 우리가 했던 이 모든 노력이 합쳐져서 얼마나 멋진 AI 영상이 탄생하는지 그 마지막 단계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내 아바타를 영상에 나오게 하는 거요? 진짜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프롬프트에다가 골뱅이, at 표시 있죠? 그거랑 내 아이디만 적어주면 끝이에요. 예를 들어 at 칼러스 알베르토가 리우데자네이루에서 핫도그 먹는 모습 보여줘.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몇 가지만 딱 기억해 주세요. 방금 봤듯이 내 아바타를 넣으려면 at 아이디를 써야 한다는 거. 그리고 한 장면에 친구랑 나랑 여러 명의 카메오를 같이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영상 방향도 가로로 할지 세로로 할지 고를 수 있고요. 이 정도만 알면 이제 여러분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꽤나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우리는 AI 영상 제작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죠. 과연 이게 창작의 미래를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소수의 사람들만 아는 좀 복잡한 기술적인 꼼수에 불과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